私のこと好きって認めたら抱きしめてやるぞ。
어딘가 곤란한 표정을 짓고 있는 소년, 그리고 어딘가 위기양양한 표정을 짓고 있는 소녀.
すごいですね、先輩は。将棋が強くて。
そうだろう、そうだろう。
이들은 쇼기부에 소속된 두 명의 학생으로 기가 막힌 쇼기 실력을 보여주는 여주였으나
その上可愛いですし。
현실 수비는 약한 편이었죠. 틈만 나면 부끄러운 대사를 내뱉어 당황시키는 남주였고 누가 봐도 여주 좋아하는 티를 팍팍 냈으니
お前、私のこと好きだよな。
何を言っているんですか？
私のこと可愛いって言うし。
可愛いんで。
빠꾸 없이 어택하며 좋아하는 건 인정하지 않는 남주. 분한 나머지 특단의 조치를 취하는 여주였는데
私のこと好きって認めたら抱きしめてやるぞ。
이거 강수를 두긴 뒀는데 어째 반응이 없다.
チューもしてやってもいいぞ。
오, 좀 세게 나오는데. 하지만 우리의 남주.
先輩、集中したいので静かにしてもらえますか？
응? 개쪽팔린 부분이고요. 물론 여주를 너무나 좋아하는 남주였고
危なかった。もう少しで認めてしまうところだった。すみません先輩。告白するのは先輩に将棋で勝った時と心に誓ったんです。
그렇습니다. 여주를 좋아해 쇼기의 시우자도 모른 채 쇼기부에 입부한 남주. 한때 검도로 이름을 날렸던 남주였고 지금조차 스카우트 제의가 끊이질 않았으니
入ってくれよ剣道部。
그 말을 듣자 마음이 심란해진 여주. 괜시리 평소보다 오버 떠는 여주였죠. 그런 여주의 마음을 단번에 알아챈 남주였고
大丈夫ですよ。剣道部に入る気はないです。
本当？あ、
그 덕에 평소 텐션으로 돌아온 여주였죠.
お
どうしたんですか？何か嬉しいことでも。
お、なんと今日新入部員が入ります。
현재 둘밖에 멤버가 없는 쇼기부, 당연하게도 정식부로 인정받지 못했고 인원을 모아 정식부로 거듭나고 싶은 여주였죠.
先輩、そもそもなぜ部にしたいんですか？
将棋部っていう響きがいいし。お、来たか。では紹介する。新入部員の後藤。
ごめん、彼氏ができちゃってさ。
응? 개같이 멸망했고요. 물론 여주와 단둘이 부활동을 할 수 있어 너무나 기쁜 남주였죠.
お前は彼女ができても将棋部にいてくれるか？
ん？俺は一生先輩と将棋を指していたいですから。
急にプロポーズっぽいの来た。お前やっぱ私のこと好きなんだろ。罪だな。
いや、まだ手があるはず。
積んでるからどっちも認めろ。
뒤뜰에서 한숨을 쉬고 있는 여주. 무슨 일인가 남주가 찾아왔는데 체육을 싫어해 땡땡이를 치는 것이었죠.
それよりなんかこう元気づけてくれよ。
先輩は運動できなくても問題ないくらい可愛いですし、笑顔は最高に可愛いですし、髪の毛ツヤツヤですし、剥きたてゆで卵みたいなほっぺですし。
격려 한번 해달라 했다가 심장 폭격을 맞아버리는 여주. 아니 대체 얼마나 좋아하는 거냐고. 남주의 격려 덕분에 힘이나 수업에 참석하는 여주였습니다. 방과 후 함께 쇼기를 두는 주인공들. 남주를 위해 쇼기를 알려주고 있었는데
しかしこの囲いには弱点がある。横から攻められるととにかく弱い。
그러자 갑자기 여주 앞에 앉아버리는 남주. 갑작스런 거리감에 당황하는 여주였으니 계속해서 가까워지는 남주였고 결국 버티지 못해 넘어가 버리는 여주였죠. 옆이 약한 건 본인 얘기였고요. 하교를 하러 나오니 비가 왕창 내리고 있었는데
その帰り俺の傘に入りませんか？
우산을 갖고 왔는데도 빠꾸 없이 연인 우산을 쓰자는 남주.
まあどうしても私と相合い傘したいって言うならしてやってもいいぞ。
はい、どうしても先輩と相合い傘したいですね。
그녀의 공격은 남주의 솔직함 앞에서는 철저하게 무너졌으니 결국 풋풋하게 연인 우산을 쓰고 가는 주인공들. 비에 젖은 남주의 어깨는 얼마나 그녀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었죠. 그 덕에 점점 가까워지는 둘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체육대회 날이 다가왔습니다. 물론 운동신경 젬병인 여주. 너무나 귀엽게 허우적대고 있었으니 하지만 탈인간 운동신경을 가지고 있었던 남주였고 짭캐리로 팀을 1등으로 이끌고 있었죠.
陸上部に興味は？
ああ、ちょっとやめてくれるかな。我が将棋部員を勧誘するのは。
물론 쇼기부도 있냐며 극딜 쳐맞는 여주였고 침울해져 있었는데
俺もっと点取ります。そうしたら将棋部があるということをみんなに伝えられるかと。
이후 경기에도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는 남주였고 박빙인 가운데 마지막 릴레이 경주가 남았으니 마지막 주자로 선정돼 오지게 달리는데
なんと今年のリレーは趣向を凝らし、アンカーは借り物競争を行うルール。
なんだそれ。
빠르게 제비를 뽑는 남주였고 주제를 확인하자 망설임 없이 여주 앞으로 왔으니 번쩍 들어가는 채 달려나갑니다. 결국 여주를 안고 1등으로 들어온 남주였죠.
대체 주제가 뭔데?
可愛らしいもの。
可愛らしいもの。
물건이라고 인정받기 위해 아는 채 달린 남주였으니 여주의 귀여움을 필사적으로 설명하는 남주였고 결국 세이프 판정을 받아 팀을 1등으로 이끌었습니다.
モノ判定された。
한편 제비뽑기를 쥐고 얼어있는 남학생이 있었으니 이 녀석의 이름은 타케루, 남주의 절친이었는데 평소 짝사랑하는 소꿉친구가 있었죠. 근데 그 짝사랑녀가 최면을 걸고 있다. 이쪽 커플도 정상은 아닌 듯 보이죠.
また将棋の本探しに来たのか？
いや、将棋部に入ってくれないか。
개느작 없이 부활동을 권유해버리죠. 쇼기부를 정식부로 만들고 싶어하는 여주의 소원을 이뤄주고 싶었기 때문인데
部活なんて入ったら一緒に帰れなくなるし。
남주의 등살에 결국 입부서를 제출한 타케루였으나
じゃあもう放課後一緒に帰れないの？
와, 파괴력 미쳤죠. 입부하자마자 바로 유령부원 선언해버린 타케루였습니다. 이거 이쪽 서브 커플 케미도 미쳤죠. 다음날 수업이 끝나고 부활동에 온 남주. 근데 평소와 헤어스타일이 다르다. 은근슬쩍 알아봐주길 기대하는 눈치였고
じゃあ始めましょうか。
생각외로 무반응을 보여주는 남주였으니 그러자 눈치채달라며 머리를 흔드는 여주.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그러자 엇박자로
いつもと髪型違って可愛いですね。
거의 뭐 가지고 놀죠. 한편 늘 그렇듯 도서실에서 함께 있는 서브 커플.
ところでお前は
ん？
恋してる相手とか。
いないね。
그 소리에 충격받고 화장실 간다며 나가려는데
今はタケルくんが近くにいるだけで十分だし。
그러자 마이클 잭슨 빙의의 문워크를 보여주는 타케루. 이쪽도 거의 뭐 가지고 놀죠. 시간이 지나 어느새 문화제가 다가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文化祭一緒に回りませんか。
お？
先輩とデートがしたいんです。
아니 진짜 개빠꾸 없죠.
じゃあ一緒に部員探しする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デート楽しみにしておきます。
どう
그렇게 설레는 문화제 데이트가 다가오고
部員集めなら人の多いところですかね。
い？いい。
それって。
デートしようって言ってんの。
はい、デートしましょう。
声でか
위기양양하게 데이트해본 적 없는 남주를 에스코트해준다는 여주였는데
い。いや、私だってしたことないっつうの、デート。
그래도 너무나 즐겁게 문화제를 도는 주인공들.
何？もしかしてデート？
はい、デートです。
嬉しい。人生初デート頑張って。
데이트 처음인 거 개같이 들켰고요.
先輩の初デートの相手ができたことが嬉しすぎて。
이후 친구들이 운영하는 공포의 집에 온 주인공들. 은근슬쩍 손까지 잡으며 풋풋함을 만끽하는데
歩夢くんと先輩が来たよ。全力でやったらダメ。ちょうどいい感じに脅かすんだよ。
그러면서 감시를 하겠다며 함께 들어가는데 이거 살짝 설렐지도.
<laughs> 真っ暗でちょっとワクワクするね。
개망했죠. 오늘도 늘 그렇듯 부실해온 남주. 평소와 다르게 TV와 DVD 플레이어가 있었으니
せっかくだから何か見たいんだけど、肝心の DVD がないんだよな。
ありま、
어째 말실수한 듯 얼버무리는 남주. 딱 봐도 이거 빨간 비디오 갖고 있죠. 눈치 없이 왜 숨기냐며 질타하는 여주였으나
察していただけましたか。
そういうのどこで買うんだ？
主にネットですね。
ああ。
先輩はこういうのはやはり苦手ですよね。
そう。
さあ、なら見てみますか。案外好きかもしれませんよ。
何言ってんだこいつ。
하지만 그놈의 선배의 위험이 뭔지 보자고 하는 여주였고 빨간 비디오를 꺼냈는데
ゾンビ1億人大行進です。
빨간 비디오가 맞긴 맞네?
그 이상한 생각한 거 아니지? 이후 평화롭게 쇼기를 뜨는 주인공들.
先輩はクリスマスどうするんですか？
あ、もしかしてクリスマスに誘う気か？
하지만 그렇게 얘기하고 쇼기에 집중하는 남주. 유식한 나머지 쇼기에 집중하지 못하는 여주였죠.
これって棒銀？得意の守りじゃなくて攻め。そんなに勝ちたいのか。
그의 마음에 보답하듯 진심을 다해 승부하는 여주였고 치열한 공방의 결과 남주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6枚落ちとはいえ関係なくいい攻めだったぞ。初勝利おめでとう。
자, 그럼 이제 승리도 했겠다. 크리스마스 데이트 신청각을 잡는 남주였으나
先輩、俺は。
ゴミ回収しに来たよ。
아니 저 미친 결국 끝까지 타이밍을 못 잡고 데이트 신청을 실패한 남주였습니다. 극장에 영화를 보러 온 서브커플.
今までもちょいちょい二人で出かけたことはあったけど、これって完全にデートだよな。
덕분에 영화에 집중하지 못하는 타케루. 거기에 은근슬쩍 손을 덮는 건 물론 글씨 쓰는 장난을 치는데 바로 영화 장면을 따라하는 것이었죠. 아니 진짜 너무 요망한 거 아니냐. 여자 주인공이 어깨를 기대자 똑같이 기대고 팔짱을 끼자 팔짱을 끼고 아주 그냥 똑같이 따라하는데, 그리고 역시 영화의 피날레라고 하면 찐득한 키스신이겠죠. 리얼로다가 개빠꾸 없이 돌진하는데
ジョニー、どうしたの？ジョニー！
아니 이건 대체 뭐 쓰레기 같은 영화냐. 덕분에 키스 못한 주인공들이었죠.
原作だとラストシーンはキスしてたけど、あれはあれで面白かった。タケルくんは原作通りの方が良かった？
だな。
그날 밤 남주와 카톡을 주고받는 여주.
電話でも、いや、それはおかしいか。夜中に後輩と電話って。
고민하던 중 핸드폰을 떨어뜨렸고 개주작 마냥 영상통화에 연결되었으니
先輩の声が聞けたのでいい夢見れそうです。
え？
ところで先輩、布団の中でビデオ通話してると先輩と同じ布団にいるようで緊張します。
お？私もちょっと思ってた。その、私もそう思ってたぞ。何言ってんだ私は。夜中、夜中か、夜中のテンションか。
거의 뭐 고백만 하면 되는 완벽한 이 상황에 개꿀잠을 자고 있는 남주였으니 두근거림에 잠 못 이루는 여주였습니다. 오늘은 두근두근 발렌타인데이, 남주를 위해 초콜릿을 준비해온 여주였고 등굣길에 떡하니 마주쳤으나 타이밍을 놓쳐 초콜릿을 주지 못한 여주였죠.
あ、タイミングはいっぱいあるだろう。
복도에서 초콜릿을 받고 있는 주인공들.
そういえば、歩夢くんは先輩からもらえたの？
いや、まだだ。
그러자 남주를 비웃으며 쇼기부에 도와주러 간다고 하는데 딱 봐도 방해할 것 같아 보이는 타케루였고 최면술을 꺼냈으니
無駄だぞ桜子。お前の催眠術なんて目をつむってりゃ効かねえ。
그러자 눈을 감고 있는 사이 back hug를 해버리는 사쿠라코.
こっちかな。あった。将棋部行かないって約束してくれたらチョコ返してあげる。
うん。
하는 수 없이 약속하는 타케루였죠. 꽁냥꽁냥대는 둘을 보며 생각에 잠긴 남주였는데
やあ、歩夢、今日は何の日か知ってるか？バレンタインだ。というわけで、これをやろ
물론 연습이었고요. 이후 남주가 등장했는데
う。めっちゃ緊張してる。
그 덕에 초콜릿을 전해주지 못했고 결국 쇼기만 주구장창 뒀으니
どうすんだこんなの。引っ張りすぎて恥ずかしくて渡せないぞ、も
남주가 뒤돈 사이 가방에 넣으려는 여주였으나 화려하게 넘어졌으니 그리고 초콜릿을 발견한 남주.
え？
う。だから、その、もらっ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は大事に保管しておきます。
食べろよ、ちゃんと。
점점 사이가 가까워지는 둘. 과연 둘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너무 달달한 러브코미디 그래도 아유무는 다가온다 였습니다.